안녕하세요. 느린 수학교실 권쌤입니다. 신사고 수학I 상용로그란 무엇일까 함께 공부해 봅시다. 먼저 생각톡을 함께 풀어봅시다. A사는 웹사이트의 방문자 수로 인기도 지수를 측정하는데 웹사이트의 방문자 수가 n일 때에 인기도 지수는 로그 10의 n이라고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이렇게 계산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탐구 1 다음 표를 완성해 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방문자 수가 10일 때, 즉 n이 방문자 수가 조금 전에 뭐라 그랬어요? N이라 그랬죠. 그죠? 얘가 n입니다. 자, n이 10일 때, 즉 로그 10의 10이죠. 그러면 1이 되겠죠. 그죠? 여기 보면 밑이 10이고요. 방문자 수는 봤더니 10의 거듭제곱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거를 살짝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자, 로그 10의 자, 10의 n제곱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얘는 n 로그 10의 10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 로그 10의 10은 뭐예요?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1이겠죠. 그죠? 따라서 n 곱하기 1은 n이 되네요. 결국은 뭐냐면은 우리가 방문자 수가 10의 거듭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인기도 지수는 로그 밑이 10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진수의 이 지수값이 바로 인기도 지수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따라서 뭐 10의 제곱이면 로그 10의 10의 제곱이죠. 그럼 2 로그 10의 10이니까 2가 된다는 얘기예요. 같은 방법으로 보면은 얘는 3, 4, 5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인기도 지수가 4일 때에, 인기도 지수가 4일 때에 인기도 지수가 2일 때의 방문자 수의 몇 배인가 물었어요. 요 2일 때의 방문자 지수의 몇 배인가. 즉 10의 4제곱이 방문자 수잖아요. 인기 지수가 4일 때. 그죠? 10의 4제곱은 이런 얘기죠. 인기도 지수가 2일 때의 방문자 수는 뭐예요? 10의 제곱이죠. 이것의 몇 배니? K배라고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얘는 K 곱하기 10의 제곱, 즉 얼마입니까? 즉 100이죠. 그죠? 저 10의 4제곱은 얼마예요? 만이죠. 그죠? 그렇다면은 K는 얼마가 됩니까? 100이 되겠어요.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답은 몇 배? 그렇죠. 100배가 됩니다. 100배. 우리는 수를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와 같이 10의 거듭제곱을 자릿수로 나타내죠. 자, 이와 같이 나타내는 수의 계산에서는 10을 밑으로 하는 로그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 일상에서는 우리가 자릿수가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로 나타낸다는 것은 즉 십진법을 나타낸다는 얘기겠죠. 그죠? 자, 십진법을 나타내기 때문에 로그의 밑이 10이면 계산하기가 편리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조금 전에 우리가 이런 거 했잖아요. 그죠? 로그 10의 n제곱은 결국은 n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계산하니까 편리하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10을 밑으로 하는 로그를 무엇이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상용 로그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상용 로그는 로그 10의 n 이렇게 되는데 보통 요 밑 10을 생략해서 로그 n 이렇게 나타냅니다. 로그 n은 원래는 무엇이다? 그렇죠. 로그 10의 n을 갖다가 우리는 로그 n으로 나타낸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보면은 로그 10의 2 이러면 간단하게 어떻게 나타낸다? 로그 2와 같이 나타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n이 실수일 때에 로그 10의 n제곱은 로그 10의 10의 n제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로그 10의 10의 n제곱이라는 것은 얘는 n로그 뭐예요? 10의 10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얘는 n 곱하기 1이 되기 때문에 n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10의 n제곱의 꼴의 수에 대한 상용 로그의 값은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쉽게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로그 100 이러면은 로그 10의 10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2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로그 0.1이라는 것은 로그 10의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그래서 그 값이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문제 2를 함께 풀어볼 텐데요. 풀기 전에 우리 한번 정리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로그 10이라는 것은 로그 10의 10이기 때문에 얘는 1이 되겠죠. 그죠? 밑과 진수가 같기 때문에 상용 로그 10은 값이 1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상용 로그에서 우리가 10의 n제곱 이렇게 되면 그래서 값이 어떻게 된다? 그렇죠. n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 1번은 10의 n제곱꼴의 수에 대한 상용 로그의 값을 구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1번 보시면은 뭐 간단합니다. 자, 로그 만이잖아요. 만은 10의 4제곱이 되겠어요. 그죠? 10의 4제곱이는 거 그 값이 어떻게 된다? 그렇죠. 4로그 10이기 때문에 얘는 4 곱하기 1이 돼서 이렇게 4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로그 10의 4제곱이라면 그냥 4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보시면은 로그 0.001입니다. 얘는 로그 10의 마이너스 세제곱이죠. 그죠? 그럼 답은 마이너스 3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보세요. 자, 로그 루트 10의 세제곱이죠. 그죠? 얘는 로그 10의 얘가 루트 10의 세제곱은 얼마서 답이 얼마? 그렇죠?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 보세요. 자, 로그 세제곱근 100입니다. 이것분의 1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로그 세제곱근 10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얘는 로그 10의 세제곱근 10의 제곱은 얼마예요? 10의 3분의 2제곱을 의미합니다. 이것분의 1. 즉 얘는 로그 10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상용 로그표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봅시다. 이 상용 로그표는 0.01의 간격으로 1.00에서 9.9까지 수에 대한 상용 로그의 값을 반올림하여 소수점 아래 넷째 자리까지 나타낸 것입니다. 이것이. 예를 들어 보면 이런 얘기예요. 로그 3.12의 값은 어떻게 찾느냐 하면은 이 3.1 소수 첫째 자리까지 이 수는 어디서 찾느냐 하면은 이 세로줄에서 찾으시면 돼요. 3.1, 3.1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소수점 둘째 자리 요 0.02잖아요. 요 2는 어디서 찾느냐 하면은 가로줄에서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좌표 평면 위에서 우리가 좌표 찍듯이 자, 가로 세로로 해가지고 만나는 점이 있죠. 자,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상용 로그 값입니다. 따라서 로그 3.12 이것은 0.4942가 되겠죠. 그죠? 여기에 0.4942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자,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까요? 자, 로그 3.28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3.2는 이렇게 세로에서 찾아요. 그다음 요 8은 어디서 찾느냐 하면 이 가로에서 찾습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에서 만나는 요 지점이 있죠. 이것이 상용 로그 값입니다. 그래서 얘는 0.5159가 되겠죠. 자, 상용 로그표 여러분들 이용해서 상용 로그 값 찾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 2번 상용 로그표를 이용하여 다음 값을 찾아보라 그랬어요. 자, 이런 것은 어떻게 찾는다 그랬어요, 선생님이? 4.7을 먼저 찾아라 그랬어요. 어디 있어? 세로에서 이렇게 4.7 찾고요. 3은 가로에서 찾으면 돼요. 가로에서. 그래서 이렇게 가로 세로 만나는 지점 0.6749네요. 0.6749 이렇게 찾으세요. 자, 로그 8.9는 어떻게 찾으면 돼요? 그러면 8.9를 먼저 찾아야 되겠죠. 그죠? 8.9 찾고 요 뒤에는 0이니까 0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로 세로 찾아보면은 0.9494 이렇게 되네요. 0.9494. 자, 이렇게 찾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자, 예제 1번 보겠습니다. 상용 로그표를 이용하여 다음 값을 구하래요. 얘는 로그 236, 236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상용 로그표에서는 정수 부분이 이렇게 한 자리잖아요. 그죠? 한 자리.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를 변형시키면 되겠어요. 자, 로그 자, 2.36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곱하기 하면 2.36에다 얼마를 곱하면은 236이 되나요? 그렇죠. 100을 곱하면 되겠죠. 그죠? 100은 뭐야? 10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정리해요? 그렇죠? 로그 2.36. 자, 우리가 상용 로그니까 이게 곱이에요. 진수가. 그러면 얘는 플러스 이렇게 주면 되죠. 로그 10의 제곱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면 로그 2.36은 2.3과 6을 찾으면 돼요. 그죠? 2.3과 6을 찾아서 우리가 쭉 가서 이렇게 만나는 자리 이렇게. 그래서 0.3729네요. 그죠? 0.3729 더하기 로그 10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상용 로그니까 얘는 2가 답이죠. 그죠? 그래서 둘을 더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2.3729가 우리가 로그 값이 되겠습니다. 자, 2번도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은 2번도 어떻게 찾을 수 있는가 하면 로그 얘는 0.236이니까 어떻게 찾으면 돼요? 2.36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그죠? 요 소수점이 뒤로 한 칸 갔으니까 마이너스 1제곱이 됩니다. 얘는 로그 2.36 더하기 로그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 돼요. 여러분들 이 로그 2.36은 조금 전에 찾았죠. 그죠? 0.3729였습니다. 0.3729. 자, 로그 10의 마이너스 1제곱은 마이너스 1이죠. 그죠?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0.3729죠. 그죠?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0. 얼마가 되니? 6, 2, 7, 1이 되겠죠. 그죠? 아, 로그 0.236은 마이너스 0.6271이 되겠습니다. 문제 3번 상용 로그표를 이용하여 다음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1번 찾아볼까요? 어떻게 한다? 저 로그 5.62라고 해야 되겠죠. 얘는. 자, 5.6이니까 곱하기 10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얘는 로그 5.62 더하기 로그 10입니다. 여러분들 5.62는 5.6을 먼저 찾아야 되겠죠. 5.6. 그 다음에 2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요놈에서 우리는 0.7497이네요. 그죠? 0.7497. 로그 10은 얼마라 그랬어요? 그죠? 1이라 그랬죠. 따라서 얘는 1.7497이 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3번에 자, 1번 로그 56.2는 1.7497이 되겠습니다.
자, 2번 갑니다. 이제. 자, 로그 0.0562는 어떻게 표현해요? 그렇죠. 5.62라고 하고요. 10에 몇 제곱 해야 돼요? 소수점 하나, 둘. 여기에 하나, 둘. 두 자리 옮겼죠? 마이너스 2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는 로그 5.62에다가 더하기 하기를 로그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에요. 자, 로그 5.62는 조금 전에 얼마라 그랬어요? 0.7497이라 그랬죠. 그죠? 로그 10의 마이너스 2제곱은 요 지수 마이너스 2가, 그죠? 요게 로그 값이죠. 그럼 우리가 마이너스 2에다가 0.7497을 더하면 됩니다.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느냐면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2, 5, 0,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로그 0.0562는 마이너스 1.2503이 답이 되겠습니다. 예제 2번 보겠습니다. 별의 밝기를 나타내는 방법으로 절대 등급과 급보기 등급이 있습니다. 절대 등급은 별이 지구와 32.6광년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고 정한 별의 밝기이고요. 급보기 등급은 지구에서 본 별의 상대적 밝기라고 합니다. 자, 지구에서부터 X광년 떨어진, 지구에서 떨어진 것이 X광년이래요. 별의 급보기 등급을 M이라고 합니다. 급보기 등급 M. 그 다음에 절대 등급은 대문자 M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급보기 등급에다가 절대 등급을 이렇게 빼면은, 자, 5 로그 X, X는 뭐라 했어요? 지구로부터 X광년 떨어진 별이에요. 거리죠. 그죠? 여기다 마이너스 5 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구로부터 631광년 떨어진 별이라 그랬어. 그럼 요 631은 위에 어떤 문자에 해당돼요? 그렇죠. X에 해당됩니다. 별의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5래요. 절대 등급은 무엇이라고 했는가 하면 얘는 large M이라고 했습니다. 즉 대문자 M이죠. 이때 별의 급보기 등급을 상용로그를 이용해 구하래요. 급보기 등급, 즉 이 M의 값이 도대체 뭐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이것을 위에 있는 이 식에다 그냥 대입만 해주면 되겠네요. 자, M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는 5 로그 이렇게 되겠죠. X가 631이에요. 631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M이라는 것은, 그죠? 5 로그 하기를 얘는 631은 바로 못 구하죠. 우리가 어떻게 구해야 돼요? 그죠? 6.31 곱하기 10의 제곱 이렇게 구하면 되겠어요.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5, 얘는 플러스 5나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위로 올라갑니다. 다시. 자, M이라는 것은, 자, 5 로그 5 로그, 우리가 중괄호 쳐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자, 로그 6.31 더하기 하기를 로그 10의 제곱 여기다가 마이너스 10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얘는 5하고 로그 6.31은 우리가 로그표를 찾아보시면 0.8입니다. 그래서 0.8 그 다음에 플러스 하기를 로그 10의 제곱은 2라고 배웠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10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5 곱하기 얼마예요? 그죠? 2.8이죠. 2.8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5, 8이 40에다가 2, 5, 10이니까 얘는 14 마이너스 10이 돼서 얼마가 되겠어요? 그렇죠? 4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답 무엇을 구했습니까? 겉보기 등급 M을 구했죠. 그죠? M은 우리가 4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 4번입니다. 세기가 A와트인 전파가 어떤 벽을 투과하면 세기가 B와트가 될 때에 그 벽의 전파 감쇄비가 F 데시벨이라고 합니다. 저 F는 10로그 A분의 B 이렇게 표현되네요. 그래서 세기가 1와트인 전파가 얘가 뭐예요? 그러면은 얘는 A에 해당되겠네요. 그죠? 요 세기가 A와트인 전파가 했으니까 어떤 벽을 투과하면 세기가 0.302와트가 된다 그랬어요. 오, 얘는 뭐예요? 그럼 B와트에 해당되죠. 그 벽의 전파 감쇄비를 상용 로그표를 이용해서 구하라 이거. 즉 F를 구하라 이거죠. 그죠? 감쇄비 얘가 F예요. 이 F가 뭐야? 이런 얘기예요. 그럼 F라는 것은 10로그 A분의 B예요. 1분의 0.302가 되겠죠. 그죠? 얘는 10로그 하기를 얘는 0.302는 못 구합니다. 어떻게 구해요? 3.02 이렇게 해야 돼요. 3.02. 그 대신 곱하기 어떻게 해야 돼요? 뒤로 한 칸 갔으니까 소수점이 뒤로 한 칸 갔으니까 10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10 하고 얘는 로그 3.02 더하기 로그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고요. 얘는 10 로그 3.02는 여러분들 로그표 찾아보시면은 0.48입니다. 0.48. 자, 플러스 로그 10의 마이너스 1제곱 얼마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얘를 계산하시면은 자, 10 곱하기 하기를 0.48 마이너스 1은 얼마입니까? 즉 마이너스 0.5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 10을 곱하면은 마이너스 얼마죠? 5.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무엇이라고 표현해 주면 되느냐면은 마이너스 5.2 데시벨이 되겠죠. 그죠? 데시벨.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상용 로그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